안녕하세요. 아로마 전문가 강의를 맡게 될 유정미 교수입니다. 일 강에서는 아로마 정의 및 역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리큘럼은 쭉 나와 있는데요. 거기 공지에서 출력도 해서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쭉 보시고요. 오늘은 아로마 역사 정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아로마에 대해서 내가 궁금해서 이 강의를 한번 클릭을 해 보셨을 텐데, 그럼 아로마 지도사, 아로마 전문가는 어떤 사람인지 제가 한번 해시태그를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우리 보시는 분들도 이 중에 내가 눈에 뭐가 제일 먼저 들어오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로마를 가르치고 아로마를 활용하는 사람으로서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는 건 뭐냐면요. 안전한 원료예요. 안전한 원료. 보이시나요? 안전한 원료. 네. 안전한 에센셜 오일을 가지고 활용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그리고 화학 지식 있으면 좋아요. 네, 그래서 제 강의에서도 화학에 대한 얘기가 아주 조금 재미있게 <laughs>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세밀한 직업이에요. 아로마 전문가는요, 향으로서 테라피를 하는 거거든요. 향으로서 치유를 하고 효능 효과를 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세밀해요. 그리고 대체의학 중에 하나입니다. 향을 다루는 이 원료가요, 천연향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연식물의 정유로서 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효능 효과를 기대하고 아로마 전문가로서 지도를 할 때는 상대방 또는 나에게 처방할 거면 나와 공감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가장 마지막 내가 들어오는 해시태그의 포인트는 바로 공감이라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공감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강의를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럼 아로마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로마 지도사는요, 어떤 일을 하는 사람들일까요? 그리고 내가 이 자격증을 땄을 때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을까요? 아로마 지도사는요, 천연 화장품을 개발할 수도 있겠죠. 왜냐면 이러한 아로마에 대한 효능 효과를 알고 이걸 가지고 대입해서 내가 어떤 제품을 개발하고 할 때 향을, 어떤 향을 쓸까, 어떤 향의 효능 효과가 좋을까를 인지하고 있겠죠. 그리고 정기적으로 교육이나 세미나를 가지고 할 때 내가 아로마에 대한 교육을 하고 아로마를 누군가가 원한다면 도움을 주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교육에 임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천연 원료라고 하는 이런 향, 에센셜 오일이라고 하는 아로마에 대한 것들을 추출하고 연구를 하는 연구원이 될 수도 있어요. 조금 더 공부를 더 하고 싶으면. 그리고 아로마 오일을 블렌딩해서 처방해주고 효능 효과를 기대하는, 가장 내가 추구하고자 했던 그런 부분들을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내가 이 자격증을 따가지고 반려견 테라피에 쓰이는 여러 가지 용품들을 만들 수도 있겠고, 아로마 마사지의 에스테틱에 관여한 그런 아로마를 가지고 배울 수도 있겠고, 천연향에 대한 향기 마케팅으로서 요소를, 향, 아로마를 들 수 있겠죠. 그리고 대체의학의 아로마를 활용할 수도 있고요. 우리가 정말 많이 익숙한 용어인 아로마 therapist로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는 국가 자격증이라 아로마 지도사를 가지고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가 된다는 말이 아니라, 예를 들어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의 국가 자격증을 취득을 했는데 내가 이 강의를 통해서 뭔가 천연향을 조금 더 효능 효과를 기대하고 다양한 천연향에 대해서 배워보고 싶다. 그러면 접목시킬 수 있겠죠. 나는 이미 국가 자격증을 소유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아로마 지도에 대한 교육, 에센셜 오일 효능 효과에 대한 것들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제가 천천히 재밌고 유익하고 간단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로마 테라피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안내를 해볼게요. 아로마는요, 향기라는 뜻이에요. 테라피는요, 치료라는 뜻입니다. 아로마 테라피는 향기요법이에요. 대체의학 중에 하나인데요. 내가 누군가를 치료하고 도움을 주는데 그 도구가 바로 향이라는 도구를 쓰는 겁니다. 어떤 향이냐면 나무나 꽃, 잎, 뿌리 등 자연의 힘을 이용한 몸과 마음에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 있는 천연향을 가지고, 천연 향료, 천연 에센셜 오일, 천연 absolute를 가지고 내가 활용을 하는 겁니다. 블렌딩한 거 말고요, 예, fragrance 말고요, 천연향을 가지고 쓰는 거예요. 순수한 그 오일을 가지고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몸과 정신적인 치료 수단으로 제약이나 식품, 향료, 미용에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이 부분은 꼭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어떤 부분이냐면 부작용이 없는 치료법이에요. 거의 없는 치료법입니다. 그리고 비폭력적인 치료법이고요. 사용 방법이 간단한 치료법이에요. 사용 방법이 너무 힘들면요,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활용을 할 수 없어요. 굉장히 간단해요. 예. 향에 대해서 알고 있고 에센셜 오일의 효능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정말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근원적인 자연의 힘을 빌은 그런 식물의 추출물을 가지고 근원적인 치료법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거고요. 이십일 세기가 요구하는 대체의학 중에 하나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식물에서 추출한 순수한 식물 성분의 이런 오일을 몸에 발라주어서 생리적 또는 심리적, 약리학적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요. 그리고 피부 가려움증이나 습진 여드름 같은 피부 질환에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감기나 기침 같은 호흡기 질환에도 유익하게 이 아로마를 적용시킬 수 있고요. 각종 호르몬계 질환, 또 이 사회에서 가장 필요한 게 뭐죠? 스트레스를 좀 감소해주는, 불안과 긴장을 완화시켜주는 그런 도움이 되는 요소들이 필요하잖아요. 그 원료로도 이 아로마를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몸의 면역력을 강화시켜서 건강하도록 유지할 수도 있는 마사지 오일도 만들 수 있고요. 아로마 테라피는 가장 대중화된 대체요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아로마 같은 경우는요, 다양한 분야에서 쓸 수 있어요. 어떤 분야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의료 치료 분야예요. 의료적으로 정말 치료의 목적을 둬서 어, 의사 선생님들이 처방전에 같이 향을 접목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인은 쓸 수 없겠죠. 의료적인 거니까요. 네, 가정용도로 어, 사용할 수 있어요. 가정용으로도 이제 상비약처럼 구급합처럼 이렇게 내가 만약에 불에 데었다, 화상을 입었다, 그러면 뭐 연고를 바를 수도 있겠지만 아로마 라벤더 오일을 음, 떨겨준다거나 이렇게 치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가정용으로도. 미용적인 것도 있어요. 향과 유익한 생리적 효과에 중점을 둔 미용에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의료 아로마 테라피는 마사지 오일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치료에 도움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것들입니다. 인체에 어떠한 방법으로 이 아로마 테라피가 영향을 주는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약리적인 영향, 생리적인 영향, 심리적인 영향 다양하게 있어요. 약리적인 거는 아로마 향을 피부나 호흡기를 통해서 몸에 들어가요. 그 다음에 화학 성분이 혈관 등을 통해 화학적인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겁니다. 생리적인 영향은요, 어, 생리라고 하는 건 뭐죠? 이 생리라고 하는 거는 우리 사람의 생명을 유지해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현상이나 기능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기능들을 여러 가지 에센셜 오일을 통해 인체의 기능 시스템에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런 역할로도 아로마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인 영향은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아로마를 정말 오래 다뤘거든요. 한 십오 년 이상 됐는데요. 어, 심리적으로 내가 이완을 시키거나 조금 기분이 좋게 하고 싶거나 약간 기분이 왜 좋았다 나빴다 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조금 기분 유지를 시켜주거나 할 때 향을 접목시키면 어, 되게 리프레시 돼요. 특히나 천연향은 조금 더 심리적인 영향이 좀 더 큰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배워보시면 좋겠죠. 그래서 아로마 테라피의 역사 부분을 들 수 있는데요. 아로마 테라피의 역사는 제가 조금 축약해서 지나갈 거예요. 근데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포인트를 집어서 알려드리면 조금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몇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요, 의학이나 미용, 시체 봉합, 종교적 목적에 쓰였다고 해요. 시체 봉합하니까 뭐가 떠오르죠? 이집트, 시체 이런 거. 미라가 떠오르지 않나요? 고대 이집트인들은요, 미라를 만들 때요, 시체의 부식 방지를 위해 천연향을 썼대요. 아로마를 썼다고 합니다. 그 유물이 바로 투탕카멘의 무덤에 있고요. 무덤을 발굴했을 때 키피라는 향을 맡게 됐대요.
그 키피 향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벌꿀, 사이프러스라는 향, 그리고 건포도, 몰약, 뭐 아스파라거스, 테레빈, 주니퍼, 칼다몬, 포도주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향이래요. 그런 향을 맡게 됐대요. 그리고요, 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몰약이라는 오일이 있어요. 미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오일은요, 미라 작업에 많이 사용을 했대요. 그래서 미르라고 불려, 불려진다라는 속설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어, 미라 봉합에 많이 썼고 시체의 부식 방지를 위해 멀 또는 미르라고 불려지는 원료를 써서 시체의 부식을 방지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다양한 원료들이 있지만 고대 뭐 이런 이집트인들은 최초의 증류법을 개발했대요. 증류법이라는 건 이제 이번 강의 말고 어, 제 강의에서 어, 보시고 알게 되실 방법입니다. 자, 고대 그리스는요, 그리스의 헤로도투스와 데모크라테스는 이집트를 방문했대요. 근데 방문했을 때 메디칼 학교를 설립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발달된 향을 가지고 어, 인지를 했고요. 이 시기에 의학의 아버지인 히포크라테스는 건강을 유지하는 최상의 방법이 바로 aromatic 목욕과 마사지를 일상화하는 것이다 라고 할 정도로 아로마를 정말 사랑했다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것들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이건 역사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읽어보셔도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고대 인도에서는 아유르베다라는 게 있었어요. 우리 아유르베다도 향과 되게 밀접한 어, 연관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고대 힌두교의 경전의 베다 경전으로부터 인도의 한 전통 의학인데요. 생명, 수명, 장수란 뜻의 아유르라는 말과 지식, 의학, 과학이라는 뜻의 베다라는 그런 결합된 합성어인데, 그래서 아유르베다 하면 정말 좀 더 신성하고 좀 더 어, 의미 있는 그런 학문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바로 당장 배울 수 없는 학문이에요. 근데 향과 접목시키면 좀 더 좋겠죠. 그래서 모든 인간은 스스로 자신의 질병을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기본 철학을 갖고 있는 겁니다. 이 베다스의 식물학적 책에요, sandalwood, ginger, 몰약을 포함한 아로마 향들을 이용한 의학적 종교의식의 목적으로 활용을 했다라는 게 적혀져 있어요. 자, 중세시대부터 이제 제가 인물들을 조금씩 나열을 해볼 거예요. 첫 번째 중요한 인물은 바로 아랍의 철학자이자 물리학자인 아비세나라고 하는 인물이에요. 이 아비세나는요, 최초의 에센셜 오일을 추출해내는 수증기 증류법과 유사한 방법을 발견하게 돼요. 진짜 중요한 거예요. 수증기 증류법을 아직 배우지 않았으니까 그렇지만 어쨌든 수증기 증류법이라는 장치를 통해서 우리가 아로마 오일을 조금 더 많은 대량 생산 체계와 많은 다양한 오일들을 추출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거를 발견한 분이 누구냐? 아비세나라고 하는 물리학자예요.
그리고 다양한 이런 저서도 썼고요. 이 십칠 세기예요. 페스트가 발병을 했는데 이 페스트가 발병하자 막 우물쭈물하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근데 그때 썼던 게 바로 파인, 유약 이런 거를 불에 태웠고요. 흑사병에 대응하는 향기 나는 다양한 꽃과 허브 송진으로 옷이나 이런 것들을 달고 다니면서 이 페스트와 흑사병의 어, 향으로서 대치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이런 것들 다 외에도 증류 장치를 통한 그런 방법들도 있고요. 그리고 음, 아비세나만큼 아주 중요한 인물이 또 있어요. 누구냐면 르네 모리스 가테포세 또는 가테포세라고도 부르고 가트포제라고도 부르고 가트포세라고도 불러요. 어쨌든 현대 아로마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요 분은요. 어떤 용어를 썼는지 아세요? 아로마 테라피라는 용어를 처음 쓰기 시작합니다. 이 아로마 테라피는 지금 우리가 되게 익숙한 용어인데 그 용어를 처음 아로마는 치료를 할 수 있어. 아로마 테라피야 라고 이렇게 쓰기 시작해요. 그리고 프랑스의 화학자인데요. 화학 실험 중에 화상사고를 당해요. 데어버리는 거죠. 근데 라벤더 정유가 담긴 비커에 나도 모르게 손을 넣었어요. 그런데 상이 상처가 났고 화상이 아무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러면서 이 치료 효과에 주목을 해요. 이 테라피적인 요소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이후 식물의 종류에 대한 연구와 에센셜 오일의 치유력에 대한 연구를 시작을 하고요. 아로마 테라피라는 용어를 처음 쓰고 어, 현대 아로마의 아버지로 불릴 정도로 다양한 연구를 하기 시작합니다. 자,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세 번째 인물이에요. 장 발렛이라는 인물인데요. 프랑스의 의사예요. 군의관이면서 의사인데 이분은 이 차 세계대전 동안 부상당한 군인들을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육군 소속 외과 의사고요. 인도 차이나 전쟁에서 환자들을 화상 입거나 상처가 나면 아로마로 치유를 했어요. 그거를 책으로, 임상 사례를 엮은 요 책으로 어, 아로마에 대한 역사적인 그런 저서를 발견하게 된 분이 바로 장 발렛이라는 분입니다. 다음은 마가렛 모리라는 분이고요. 이 마가렛 모리는 마가렛 모리 여사라고 부르시는데 어, 미용사예요. 생화학자이면서 미용사인데요. 이분은 전인적 아로마 테라피를 개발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아로마에 대해서 지금까지 치료에 계속 중점을 두었다면 미용과 피부에 처음 시도를 하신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은 마사지로 에스테틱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거의 시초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런 연구의 시초를 이제 개발하신 거죠. 아로마의 피부 재생과 노화 방지 기능에 대해 관심을 갖고 있었고요. 생화학 분야에서 시작된 이러한 아로마 테라피를 미용에 결합을 시킵니다. 그래서 에스테틱이 시작이 되기 해요. 되게 중요하죠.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아로마 테라피의 역사 그 외에도 다양한 것들이 있어서 조금 쫙 요점을 정리해 봤어요. 자, 기원전 삼천 년에는 허브 식물의 그림이 이집트 벽화에서 발견이 됩니다. 미라를 만드는데 항박테리아를 어, 작용하는 요런 작용들이 미르 말고도 뭐 cedarwood도 있, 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원료들이 있다. 그리고 이런 연고 같은 것들도 만들었는데 어떤 연고를 만들었냐면 castor oil, cedarwood, coriander, 쿠는, cumin, 마늘 등이 포함되어 있는 화장품이나 연고도 이 당시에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뭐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좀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요거예요. 왜 우리 군필수품 하면 되게 중요하다라고 하잖아요. 꼭 갖고 있어야 되는 게 군필수품. 아주 적지만 강한 것이 군필수품으로 어, 판매가 되는데, 판매가 되는 게 아니라 갖고 있는데요. 이때는요, 이 당시 중세 로마 시대에는요, 전쟁터에 나갈 때 펜넬 씨앗이나 미르 같은 거를 만든 고약, 그게 들어있는 고약을 지참했다고 해요. 펜넬 씨앗은 너무너무 전쟁통에 배가 고플 때 이렇게 씹어 먹으면서 배고픔을 달래기도 했고요. 그리고 상처 치유에 몰약, 몰약하고 미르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이 만든 고약을 발라주면서 상처 치유를 도우는, 도우는 군 필수품으로 아로마가 쓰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에게 동방 박사가 유향과 몰약을 바치는 등 이렇게 아로마에 대한 어, 이야기가 계속 나오죠. 신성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리고 뭐 상처 치유의 군필수품으로 미르라는 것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마사지 요법도 칠백여 종의 그런 식물에 대한 기록서가 있고, 어, 십일 세기 아랍의 화학자이자 이 아비세나는 그의 저서에서 최초로 수증기 증류법을 이용한 로즈 워터 제조법을 기술하기도 했다라고 해요. 예. 그리고 중세 유럽 추구, 추구에는 라벤더나 로즈마리, 세이지 같은 것들이 토착, 유럽 토착 허브인데요. 이것들을 이용한 아로마를 활용했고 그거를 활용한 저서들이 많이 있다라고 합니다. 중세 연금술사들은 와인 증류 과정에서 알코올을 발견하게 되고요. 그들이 발전시킨 화학적 방법들에 의해 아로마 테라피적인 요소들을 많이 활용하고 추출하고 그 아로마를 추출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흑사병이 유럽 전역을 휩쓸었을 때도 라벤더, 세이지, 로즈마리, 미르, 시나몬 같이 다양한 아로마를 활용한 치료법으로 흑사병을 견딜 수 있었어요. 어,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페니실린 등 항생제가 실용화되기 전인 이 차 세계대전 때도 티트리 같은 아로마가 지급되면서 내가 뭔가 의약품이 없기 때문에 내가 어, 살 수 있고 할 수 있는 것을 아로마로 활용했다라고 합니다. 자연주의적인 삶의 추구와 합성 약물에 대한 부작용이 부각되면서 점점 대체요법 중에 아로마라는 것을 조금 기억하고 활용하고 사용하기 시작하는데요. 미국의 구일일 테러, 테러 이후에 탄저병 테러에도 티트리 오일이 활용이 됐고 이런 오레가노라는 아로마가 활용이 됐습니다. 다양한 아로마가 대체요법으로 현대에서 활용이 되기도 하고 이전에도 어, 치유 목적으로 활용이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아로마를 가지고 다양하게 쓰고 사용하는 방법을 제가 천천히 알려드릴 거고요. 저는 어, 이상으로 이제 첫 번째 강의를 마칠 건데요. 아로마 전문가라는 건 뭐냐면 이런 다양한 효능 효과를 갖고 있는 향기 나는 물질을 적당하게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어떤 오일이 있는지를 알려드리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내가 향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천연 물질에 대해 관심이 있고 나는 천연 향에 대해 조금 더 관심이 있고 그러면 이번 강의가 굉장히 재밌고 유익한 강의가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유정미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